안녕하세요. 김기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DataFrame을 이리저리 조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pandas를 사용하여 읽어드린 dataset 파일에 NaN의 형태로 빠진 값이 존재를 하거나 혹은 정상 범주에서 벗어난 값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얼마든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값들을 각각 결측값, 영어로는 missing value, 그리고 이상치 혹은 outlier라고 하는데 네, 이렇게 결측값 혹은 이상치를 제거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값으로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패키지를 import를 하고요. 다음과 같이 크기 6-4의 새로운 DataFrame을 정의를 합니다. 이때 NumPy에 제공하는 랜덤 함수를 사용해서 모든 값은 네, DataFrame에 랜덤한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DataFrame을 생성할 시에 인덱스와 column을 따로 명시해주지 않고 값만을 입력할 경우에 보시는 바와 같이 디폴트로 0부터 시작되는 정수 인덱스가 각각 인덱스와 column 부분에 부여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인덱스와 column을 명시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column으로 나는 A, B, C, D를 넣겠다. 그리고 인덱스로 자, date range라는 함수를 쓸 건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pandas에서 제공하는 date range라는 함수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것은 NumPy와 pandas에 고유하게 포함된 뭐 예를 들면 일자와 그리고 어떤 시각을 나타내는 데이터형인 datetime 64라는 데이터형으로 구성된 인덱스를 생성할 때 사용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인덱스를 보시게 되면은 네, datetime index라는 형태로 생겼고 이 각각의 dtype이 datetime 64라는 데이터형을 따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2016년 7월 1일에 해당하는 datetime부터 7월 6일까지 해당하는 datetime 인덱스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이 datetime 형태의 인덱스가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또 많이 접할 dataset 중에 하나가 바로 시계열, 즉 time series 형태의 dataset인데 pandas에서는 이렇게 datetime과 관련된 간편한 기능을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상태에서 자, 현재 df의 형태를 보시면 이렇게 datetime 인덱스와 그리고 어떤 일반적인 column이 입력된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DataFrame에 F열을 새로 정의하고 여기에 F열 네, 이와 같이 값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특이한 코드를 썼죠. np 그 numpy에서 제공하는 nan이라는 값을 사용을 하면은, 자, 이것은 nan을 우리 DataFrame이나 뭐 다른 곳에 인위적으로 포함시키고자 할 때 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F열을 추가를 하고 df DataFrame을 확인하게 되면은, 자, F열의 두 번째 행과 다섯 번째 행에 nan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현재 df의 네, 일부 행에 nan이 포함되어 있는 상황이라 우리는 지금 이들만 골라서 제거하고 싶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DataFrame에 대해서 drop na라는 함수가 있는데 여기서 how라는 인자를 정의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DataFrame에 drop na라는 함수를 적용하고 how를 any로 적용을 해주게 되면은 각각의 행을 살펴보면서 이 행 내 값들 중에서 nan이 하나라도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이 해당 행을 기존 DataFrame 상에서 완전히 삭제한, 그러니까 여기선 2행과 5행을 삭제한 결과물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뭐 보시는 바와 같이 drop na를 사용을 하는데 이 how라는 인자에 5를 실행할 경우에는 행 내 값들 모두가 nan인 경우, 예를 들면은 뭐 두 번째 행에 A, B, C, D, F열의 값이 모두 다 nan인 경우에 이러한 행에 한해서 이런 것들을 DataFrame 상에서 삭제한 새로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근데 여러분이 가진 지금 df라는 이름의 DataFrame은 네, 그러한 경우는 없으므로 삭제된 행은 하나도 없고 네, 원래의 결과와 동일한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위에서 보신 바와 같이 네, 기존 DataFrame의 nan을 어떤 실제 수치값으로 대체하고 싶을 수가 있습니다. 행을 삭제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경우에 DataFrame에 대해서 fill na라는 함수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때 value를 5.0으로 입력해주고 이걸 실행을 하게 되면은, 자, 원래 nan이었던 위치에 이 5.0이라는 지정한 값으로 네, 대체된 값이 들어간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이러한 새로운 DataFrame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편 기존 DataFrame 상에서 이 nan이 포함되어 있는 위치에 대한 boolean mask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자, DataFrame에 대해서 isNull이라는 함수를 실행을 하면은, 자, 보시면 딱 알겠죠? 네, 이 nan이 값이 들어간 위치에 대해서만 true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나머지 다 false로 구성되어 있는 boolean mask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boolean mask는 여러 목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 LOC를 사용을 해서 isNull을 한 다음에 그럼 isNull까지 실행한 게 이 DataFrame이 나오잖아요. isNull 결과에서 F열만을 고르고 그것을 Boolean indexing의 마스크로서 행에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이 F열에 기존에 NaN을 포함하고 있는 행만을 선택하는 결과를 여러분들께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각 행의 값을 관찰을 해서 어떠한 이상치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행을 DataFrame 상에서 직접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2016년 7월 1일 datetime에 해당하는 행 데이터를 선택을 하고자 할 때, 자, 먼저 해당하는 인덱스를 생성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그 pandas 제공하는 to_datetime이라는 함수를 실행을 하면은 우리가 문자의 형태로 입력한 뭐 날짜 정보를 이렇게 date time, 여기서 timestamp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date time 데이터형으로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사용을 해서 자, 원래 DataFrame에 대해서 drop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는데 이때 우리가 제거하고자 하는 행의 인덱스를 이 drop 안에 인자로 입력을 하면 됩니다. 이 인덱스가 바로 이 위에 이거였죠. 예를 들면 우리가 2016년 7월 1일 인덱스를 사용을 할 것이므로 이 값을 drop 안에 인자로 입력을 해주고 실행한 결과를 보면은 기존의 df라는 이름의 DataFrame에서 2016년 7월 1일 인덱스에 해당하는 행이 전체가 삭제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인덱스를 기준으로 특정 행을 삭제하고자 할 경우 이렇게 drop 함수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두 개 이상의 인덱스를 기준으로 복수개의 행을 삭제하고자 할 경우에 그대로 drop 함수를 쓰는데 이때 인자로 두 개 이상의 인덱스로 구성된 자, 이런 것들을 파이썬 리스트의 형태로 넣어주고 drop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은 보시면 7월 2일과 7월 4일에 해당하는 행의 데이터가 통째로 날아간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drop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행뿐만 아니라 열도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열 삭제하는 방법 뭐 이런 거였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도 삭제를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drop 함수를 사용을 해서 F열을 삭제하겠다. 대신에 원래 drop 함수는 기본값이 행의 인덱스를 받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column이라는 것을 명시하기 위해서 axis라는 인자를 1로 추가로 입력을 해주면은 네, 그러면 이 함수를 실행한 결과가 이렇게 F열이 삭제된 새로운 DataFrame을 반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경우에도 drop을 할 때 복수개의 열을 선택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리스트의 형태로 입력을 해주고 axis가 1이다 라고 명시를 해주면은 자, B랑 F라는 이름의 열이 제거된 새로운 DataFrame을 얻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